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느에미아 1장에서 7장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느에미아서를 통해 오늘 우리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무너진 것을 다시 세우시는지를 보게 하시고 그 일에 우리가 어떻게 쓰임받을 수 있을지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느에미아서는 단순한 건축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누구이며 그들이 어떻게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워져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느헤미야는 바사 왕궁에서 술 맡은 관원이라는 안정된 지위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의 처참한 상황을 듣고 마음이 무너집니다. 그는 슬퍼하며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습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요. 그의 기도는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라 역사를 움직이는 믿음의 행동이었습니다. 이장을 보면 느예미야는 왕 앞에서 얼굴에 근심을 드러냅니다. 왕은 묻고 느예미야는 기도하며 답합니다. 내 조상들의 묘실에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타 싸우니 그는 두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말하고 행동합니다. 그리고 왕은 느헤미야의 요청을 기꺼이 들어주고 필요한 자원과 권한도 제공합니다. 3장에서 성벽 공사는 시작되었고 그 일은 한두 사람의 손이 아니라 모든 백성의 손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제사장, 귀족, 평민, 장인 심지어 여성들도 자신의 구간을 맡아 섬깁니다. 그 다음은 그 다음은이라는 반복 표현이 보여 주듯 이 일은 한 사람의 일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사명이었습니다. 성벽이 세워지자 대적자들이 등장합니다. 산발랏 도비아는 조롱하고 위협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백성들에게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라. 한 손에는 공구, 한 손에는 무기를 든 백성들은 기도하며 일하고 경계하며 건축합니다. 성 밖의 위협보다 더큰 문제는 성 안의 불이었습니다. 동족끼리 이자놀이를 하고 가난한 자들을 노예로 삼는 현실. 느헤미야는 분노하며 단호하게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합니다. 그는 자신의 권리마저 내려놓고 지도자로서 모범을 보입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는 외형보다 공의와 사랑 위에 서져야 하는 것입니다. 대적자들은 느헤미야를 회유하고 협박합니다. 오노 평지에서 만나자. 성전에 피신하라. 그러나 느헤미아는 말합니다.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거짓 예언자도 분별하고 위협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로서 끝까지 자리를 지킵니다. 성벽이 마침내 52일 만에 완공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경비를 조직하고 백성의 족보를 조사하고 공동체를 재정비합니다. 단순한 성벽 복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작업입니다. 그들은 누구이며 어디서 왔고 무엇을 위해 부름 받았는지를 다시 확인합니다. 이제 느헤미야 1장에서 7장을 함께 읽겠습니다. 1장. 하가의 아들 느에미아의 말이라, 아닥사스 덩치의 20년 기슬루월에 내가 수상궁에 있는데, 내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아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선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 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환란을 당하고, 능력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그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유를 베푸시는 주여 간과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주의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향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예측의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2 장. 아닥사스다 왕제 20년 니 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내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피한 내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타싸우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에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내가 몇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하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림 감독아 사백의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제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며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고른 사람 삼발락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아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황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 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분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인에게 이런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리함에 고론 사람 산발락과 종이었던 암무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니 그의 종들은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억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3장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시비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벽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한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님 망대까지 성벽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그 다음은 이무리의 아들 사쿠리 건축하였으며 어무는 하스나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넘고 문짝을 달고 잠물쇠와 빗장을 갖췄고 그 다음은 하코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무레모시 중사였고 그 다음은 무세사벨의 손자 베레가의 아들 무슬람이 중사였고 그 다음은 바하나의 아들 사독이 중사였고 그 다음은 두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옛 무는 바세아의 아들 을요야다와 부소디아의 아들 무술람이 중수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잠을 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기본 사람 블라댜와 메로노 사람 야돈이 강 서쪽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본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할헤야의 아들 우시엘 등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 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후레의 아들 르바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루맙의 아들 여다야가 자기 집과 마주 대한 곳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삼느야의 아들 하투스가 중수하였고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무합의 아들 하수비 한 부분과 화덕 망터를 중수하였고 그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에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산호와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분문까지 성벽 청규빗을 중수하였고 분문은 베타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가비 아들 말기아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새 문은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고로세의 아들 살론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고 덮었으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왕의 동산 근처 셀라못가의 성벽을 중수하여 다윗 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이르렀고 그다음은 대술지방 절반 다스리는 아수복의 아들 느에미아가 중수하여 다윗의 묘실과 마주대한 곳에 이르고 또 파서 만든 모슬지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레위사람 바니의 아들 루훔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하사베가 그 지방을 대표하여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들의 형제들 가운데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헤나다세 아들 바웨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미스바를 다스리는 예수와의 아들 에셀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성구비에 있는 군기고 맞은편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삿배의 아들 바루기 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 성구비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친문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하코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무레 모시 한 부분을 중수하여 엘리아십의 친문에서부터 엘리아십의 집, 집 모퉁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평지에 사는 제사장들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하수비 자기 집 맞은편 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나냐의 손자 마세아의 아들 아사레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다세아들 빈누이가 한 부분을 중수하되 아사레아의 집에서부터 성구비를 지나 성모퉁에 이르렀고 우세아들 팔랄은 성구비 맞은편과 왕의 윗궁에서 내민 망대 맞은편 곧 시위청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 그 다음은 바로세 아들 부다야가 중수하였고 그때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여 동쪽 수문과 마주 대한 곳에서부터 내민 망대까지 이르렀느니라. 그 다음은 드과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내민 큰 망대와 마주 대한 곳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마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지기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셀레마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한운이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가의 아들 무슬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야가한 밑간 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모퉁이 성로에 이르렀고, 성모퉁이 성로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4장. 삼발라시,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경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도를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두비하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없인 여김을 당한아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다산발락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안무 사람들과 아스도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들어가서 사륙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지에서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있게 하고 내가 돌아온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줄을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패하셨으므로 우리가 다 성에 돌아와서 각각 일하였는데 그때로부터 내네 수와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음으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 즉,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우리가 이같이 공사하는데 무리의 절반은 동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창을 잡았으며, 그때 내가 또 백성에게 말하기를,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살 지니, 밤에는 우리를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일하리라 하고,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 오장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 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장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넣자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쳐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건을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하매 그들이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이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구워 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그런즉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나원과 집이며 너희가 구워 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백분의 일을 돌려보내라 하였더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다 하기로 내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그 말대로 행하겠다고 맹세하게 하고 내가 옷자락을 팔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 버리실지니 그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 다함에 회중이 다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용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제 20년부터 제 32년까지 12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은4 0세계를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는 있이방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한 마리와 살찐 양 여섯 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내 네, 하나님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6. 장 산발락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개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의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락과 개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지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꼭같이 대답하였더니 삼발라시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하니 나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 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하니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후에 무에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삼발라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하이었느니라 내 네, 하나님이여, 도비아와산발락과 여선지 노아리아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성병 역사가 52일 만에 엘루럴 25일에 끝남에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족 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알입니라 또한 그때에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도비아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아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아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아의 아들 여호안난도 베레게아의 아들 무슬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행한 자가 많음니다 그 들이 도비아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내 말도 그에게 전하며 도비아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7장 성벽의 건축 때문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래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네 아우 하나니와 영문에 관한 하나니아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니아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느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내 네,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바벨론왕 누부간네살에게 사로잡혀갔던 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수르바벨과 예수아와 느에미아와 아사리아와 라야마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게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베와 느흠과 바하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로스 자순이 2172명이요. 스바디아 자순이 372명이요. 아라 자순이 652명이요. 반모합자손 곧 예수와 요합자손이 2818명이요 엘람자손이 1 2 5 4명이요사토자손이 845명이요 사게자손이 760명이요 빈누이 자손이 648명이요 부배자손이 628명이요 아스가자손이 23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7명이요 비고의 자손이 2067명이요 아딘 자손이 655명이요 아델 자손 곧티스기아 자손이 98명이요 하순 자손이 328명이요 베세자손이 3 2 4명이요 하립 자손이 112명이요 기본 사람이 95명이요 베들레헴과 누도바 사람이 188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128명이요 마스마엘 사람이 사2 명이요, 기리안 여아림과 급이라와 부에로 사람이 칠백사십삼 명이요, 라마와 개바 사람이 육백이십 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백이십이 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백이십삼 명이요, 기타 느보 사람이 오십이 명이요, 기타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삼 명이요, 하림 자손이 삼백이십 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삼백사십오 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칠백이십 명이요, 스나 자손이 삼천구백삼십 명이었느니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구백칠십삼 명이요, 임멜 자손이 천오십이 명이요, 바술 자손이 천이백사십칠 명이요, 하림 자손이 천십칠 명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호도야 자손, 곧 예수와 아 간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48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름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닮은 자손과 악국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베 자손이 모두 138명이었느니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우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삶의 자손과 한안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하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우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세 자손과 무은임 자손과 느비스심 자손과 박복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하롤 자손과 바슬리 자손과 무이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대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베레 자손과 부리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자 자손과 핫델 자손과 포게의 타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딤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들라이아 자손과 도비아 자손과 느거다 자손이라 모두가 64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하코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라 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그들에게 명령하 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는 42,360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7,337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245명이 있었고, 말이 736마리요, 노새가 245마리요, 낙타가 435마리요, 나귀가 6,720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천 드라크마와 대자보 50과 제사장의 의복 530벌을 보물 고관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2 2 0 0만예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2천만에와 제사장의 의복 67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딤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성벽을 다시 세운 것은 곧 백성의 자존감과 신앙 정체성을 다시 세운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느헤미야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 따라 행동하며 공동체 회복에 쓰임 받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무너진 것을 다시 세우시는 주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예배와 말씀 공동체의 성벽이 다시 회복되게 하소서. 느헤미야처럼 기도하고 결단하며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